골프웨어가 유독 프리미엄을 강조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클럽만큼이나 apparel 또한 필수적인 골프 기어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이번 혼마 어패럴의 이공이일 에스에스 신상품을 통해 프리미엄 골프웨어에 과감히 투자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최고급 소재입니다. 이탈리아, 일본 등의 고급 수입 원단을 사용합니다. 방풍, 방수, 발수 기능과 자외선 차단 등 필수 기능의 디테일이 살아있는 퍼포먼스 웨어로 디자인합니다. 뛰어난 활동성에 쾌적한 라운드까지 선사하는 하이 클래스 원단의 apparel입니다. 두 번째는 친환경 공법입니다. 일반 합성 섬유와는 달리 재생나무에서 추출한 비스코스 원단은 피부 친화적인 친환경 소재입니다. 피부 트러블을 방지하고 자외선 차단과 항균 방취 기능이 뛰어납니다. 환경과 사람을 생각하는 패션으로 지속 가능한 활동을 지향합니다. 몸의 움직임을 최적화하는 패턴을 적용하여 타수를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글로벌 디자인팀의 동체 패턴 연구를 통해 어떠한 동작을 해도 스트레스와 불편함을 최소화했습니다. 어깨와 허리, 손목까지 패턴의 디테일을 살리면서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표현했습니다. 네 번째 이유는 바로 신개념 테크놀로지인 피씨엠 시스템입니다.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덥거나 추우면 아무래도 경기에 영향을 주기 마련이죠. 피씨엠 원단은 이십육 도를 기준으로 주변 온도가 상승하면 쿨링 작용을 하여 체온을 쾌적하게 낮춰줍니다. 또 주변 온도가 낮아지면 체온이 더 이상 낮아지지 않도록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쿨링 기능은 흔하지만 피씨엠 시스템은 체온을 유지시켜준다는 의미에서 혁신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치와 air ventilation 기능입니다. Seamless 기술로 절개를 최소화하여 착용 시 피부가 닿는 부분을 편안하게 해주며 땀이 쉽게 맺히는 부분에 아주 미세한 펀칭을 내어 쾌적한 컨디션과 뛰어난 활동성을 제공합니다. 아주 얇고 가벼운 원단은 내구성 또한 탁월하며 피부가 비치지 않는 것도 장점입니다. 왜 프리미엄 골프 어패럴에 투자하는지 의문이 풀리셨나요? 차별화된 기술력이 여러분의 컨디션을 최고로 이끕니다. 완벽을 추구하는 골퍼에게 이번 시즌 혼마골프 어패럴을 추천합니다.